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주님께서 제자들을 전도하러 내보내시며 하신 말씀입니다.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 보냄과 같도다. 사나운 늑대 무리 가운데 양들을 보내는 것 같은 심정입니다. 세상이 이렇게 악하고 사람들은 사납습니다. 전도는커녕 박해와 유혹에 넘어가 제자들의 영혼을 잃어버릴지 모릅니다. 이런 세상에서 제자들이 살아남고 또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방법을 예수님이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예수님의 수사법이 놀랍지요. 뱀같이 지혜로워라. 이 마귀의 상징 뱀이지만 그 지혜만은 본받을 만하다는 뜻입니다. 방향을 못 잡는 미련한 새 비둘기지만 그 순결만은 본받자 하는 뜻입니다. 지혜와 순결. 이 언뜻 보면 이 두 가지는 서로 반대되는 것 같아 보입니다. 우리 경험에 따르면 지혜로운 사람은 순수하지 못한 경우가 많습니다. 세상 물정을 잘 알고 머리가 팽팽 돌아가는 사람이 순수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일은 잘하고 창의적이고 비위도 잘 맞추는데 언젠가 배신하고 떠날 것 같습니다. 반면 어떤 사람은 그 마음이 정직하고 우직한데 머리가 안 돌아가요. 시키는 일만 겨우 할 뿐 창의적으로 무엇을 하는 경우가 없습니다. 그러니 배신은 꿈도 못 꿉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 예수님께서는 지혜로움과 순결함, 이 두 가지를 함께 가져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사실 지금 예수님은요, 지혜롭지 못한 사람은 순수함을 유지할 수 없고 또 순수하지 못하면 지혜도 없다는 말씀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좀 어렵죠? 무슨 뜻인지 제가 설명을 좀 더 드리겠습니다. 우선 우리 생각과는 달리 순수하지 못한 사람은 진정한 지혜를 가질 수 없습니다. 순수하지 못한 동기를 가지고 있으면 그 눈이 멀어 분별력을 잃어버립니다. 욕심이 우리를 미련하게 만들지요. 마치 공놀이하는 어린아이가 공만 쫓아가다가 차도로 달려가는 것과 같습니다. 자기 이익을 위하여 쫓아가다 보면 세상 사람이 다 보는 것 보지 못할 정도로 미련해집니다.
그러나 순결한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지혜가 생깁니다. 눈이 밝아지고 흐릿하였던 시야가 갭니다. 예를 들어 솔로몬 왕을 보십시다. 그는 세상 사람이 갖지 못한 온갖 지혜를 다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말년에 자신의 욕망을 채우는데 그 지혜를 사용했습니다. 결국 그는 자기 안에 있는 것을 보지 못하는 헛똑똑이로 일생을 마치고 말았습니다. 지혜도 잊어버렸습니다. 또한 지혜롭지 못하면 순결을 지킬 수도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어렸을 적 순수함을 잃어버리는 이유는 선과 악을 분별하지 못하여 악에게 이용당하기 때문입니다. 자기는 순결하다고 믿는데 사실 자기 속에 무엇이 있는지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모든 인간이 가진 최대의 맹점은 자기 자신을 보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눈이 바깥만을 볼 수 있도록 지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극한 대립으로 치닫는 대한민국의 분열을 치유하여 다시 하나 되게 할 수 있는 사람이 누구일까요? 노사 간의 사회적 대타협, 진보와 보수의 대화, 남과 북의 소통을 누가 이룰 수 있을까요? 바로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한 사람들입니다. 분별력과 지혜를 가지고 있으면서 동시에 민족을 사랑하는 순수한 동기를 가진 사람이어야 합니다. 이 지혜가 필요하지요. 서로의 차이를 이해하고 단계적으로 이를 일치시켜 나갈 수 있는 지혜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또한 순수함도 있어야 합니다. 정치적 유불리를 따지거나 자기의 이름을 높이려는 욕망을 가진 사람은 그 하나님의 뜻을 절대 이룰 수 없습니다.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 그가 우리의 내면을 깨끗하게 하시고 예수님이 가지셨던 사람을 보는 지혜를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주님, 뱀 같은 지혜를 주셔서 세상의 악에 휩쓸리거나 이용당하지 않도록 하옵소서. 무엇보다도 자신을 볼 수 있는 분별력을 주셔서 순결을 지키게 하소서. 저의 깨끗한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신령한 지혜가 주님의 복음을 더욱 빛나게 하고 사람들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할 수 있습니다.